보현보살은 모든 중생을 구제하는 보살로 대승불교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보현보살의 이름은 널리 두루 미치는 선행을 의미하며 그의 자비와 지혜는 무한하고 한계가 없습니다. 그는 석가모니불의 협시보살로 자주 등장하며 문수보살과 함께 불교 수행의 두 축을 이룹니다. 문수보살이 지혜를 상징한다면 보현보살은 자비와 실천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보현보살의 대표적인 상징은 여섯 개의 엄니를 가진 흰 코끼리입니다. 이 코끼리는 여섯 바라밀을 상징하며 보현보살의 청정하고 강력한 마음을 나타냅니다. 보현보살이 타고 있는 이 코끼리는 대승불교에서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지니며 그의 힘과 결단력, 부드러움과 안정성을 상징합니다. 보현보살은 특히 법화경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보현행원품에서는 그가 서원한 열 가지 대서원을 설명하며 이는 법화경을 수지하고 독송하며 실천하는 자들을 보호하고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십 대 서원은 불교 수행자들이 따라야 할 이상적인 실천 지침입니다. 그리고 불교 수행의 핵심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서원은 모든 부처님께 예경하는 것입니다. 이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님께 깊은 존경을 표하는 것으로 모든 깨달음의 존재에 대한 경의와 감사를 표현합니다. 두 번째 서원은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하는 것입니다. 이는 부처님의 위대함과 그 가르침의 중요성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서원은 광범위한 공양을 올리는 것입니다. 보현보살은 모든 부처님께 일체 중생을 위해 광대한 공양을 올리며 이는 희생과 봉사를 의미합니다. 네 번째 서원은 업장을 참회하는 것입니다. 보현보살은 자신의 잘못된 행위와 과거의 모든 악업을 참회하며 이는 다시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는 다짐을 포함합니다. 다섯 번째 서원은 타인의 선한 행위를 진심으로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는 질투나 시기심을 버리고 타인의 행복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여섯 번째 서원은 부처님 법을 청하여 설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는 모든 중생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한 서원입니다. 일곱 번째 서원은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래 머물기를 청하는 것입니다. 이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오래도록 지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표현합니다. 여덟 번째 서원은 항상 부처님을 따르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부처님의 길을 걸으며 그 발자취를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홉 번째 서원은 모든 중생이 이익을 얻고 고통에서 벗어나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는 대자대비의 마음으로 자신을 희생하여 중생을 돕겠다는 서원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서원은 깨달음을 향한 마음인 보리심을 잃지 않고 항상 지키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불퇴전의 서원을 의미합니다. 보현보살은 그 외에도 티베트 불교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며 삼매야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의 자비와 헌신적인 마음은 수많은 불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서원과 실천은 모든 중생에게 깨달음의 길을 제시합니다.